수 있어. 우리가 먼저 올라갈 수 있어?
난 좀 늦는데?
아마도? 얘는 여기 돌아간다. 여기 밑에 조심. 여기 밑에 조심.
어?
아!
아! 여기부터 여기 뚫는 게 너무 갈렸는데? 어차피 진 노플이야.
오케이, 진 노플, 진 노플.
할래? 노플이잖아.
낙사하고요.
나는 보호막이었던 거야.
<laughs> 안 죽었는데.
<laughs> 끌어들임!
안 죽었는데.
아, 씨, 사거리 모자랐네.
<laughs> 끌어들임!
<laughs> 안 죽었는데 돌아왔을 듯? 뭔데?
아니.
공.
오씨.
야, 이 새끼 왜 저기로 박으러 가, 씨.
무서워. 나는 태, 궁이 없긴 함? 한번 가볼긴 할게.
왠지 버려야 되는데.
그거 보내고 가지.
뭐.
어, 느낌 이상한데? 아, 느낌 이상했다, 역시.
다 나가는 것 같은데.
슬로우 있어, 우리에겐.
방금너 불구경 한번. 난, 난 미드 보낼게.
노플임, 걔 노플임. 걔 노플임. 다이애나 노플이라 잡을만한데?
나 안 죽었어.
차, 큐, 차, 차.
나이스.
다이애나 노점아.
우와, 슈발!
아, 안 돼.
모습 보자마자 궁 생각했는데 뭐 피할 수 있는 게 없.
다들 올라간다.
떴어.
있을 수 있나? 나이스. 그냥 리산드라 죽는 게 제일 위험한데.
이러면, 이러면 선택 안 되네.
<laughs>
<laughs> 고열.
아,
거기 끝단에 와도.
초식이 없나?
없어.
어, 스턴은 맞춰놨다. 가면서 잘 맞춰놨다. 나이스.
오,
뒤, 뒤끝 좋았다. 제라스 뒤끝이 비싼 거 먹었다.
어, 얘도, 얘도 제압이야? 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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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맞아주려고, 맞아주려고. 잘 먹음.
뒤끝 시계 넣었네.
다행이다.
아, 다 죽는다. 미쳤냐?
어, 뭐야? 어, 너 이거 안 터졌어, 씨발. 다행.
와, 너무 약해. 이거 죽을게. 죽을게. 어, 솔로 나온다.
탑 아직 서로 노플.
잡았다, 이거. 진 노플.
큐, 빡. 굿.
어시가 없어서 나.
와우.
다이브 마리온데?
웨이브?
아이씨, 야발려니?
웨이브 한번 쳐줘?
너도 맞아라, 이 새끼야. 어.
어?
잘 피하네.
웨이브 한번 쳐줘?
어. 전혀 없나?
내가 봤는데.
어 뭐야, 나 궁 안 나왔어.
와, 뭐야! 뭐야, 이게 이렇게 망했어?
어, 딜 왜 이렇게 없냐?
뭐 갑자기 이렇게 됐네.
우리 존야로 다 얼었어.
<laughs>
아 죽었다. <laughs> 뭐야 쟤네 뭐해?
뭐야, 뭐야, <laughs> 왜 다 절로 가?
뭐지?
<laughs>
뭔가 이상한데?
쟤네 뭐해?
뭐야, 그냥 앞으로 왔으면 죽은 것 같은데 <laughs> 왜 다 다 쳐, 다 <laughs> 존나 웃기네.
선생님 살아가세요.
아 나 봐줬어.
이거 위험한가? 어? 뭐야?
아니 그냥 미드 밀면 돼.
깰 수 있지 않나?
이거 천천히 밀어, 천천히 밀어, 천천히 밀어, 천천히.
밀고 죽이면 됐어.
아, 근데 가인인데? 탑 깨, 타고 깨야 돼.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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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주 괜찮아. 음. 뒤에 그 선생님!
뒤에 그보, 뒤에 그보, 뒤에 그보, 뒤에 그보!
아!
야, 별로 안 아프다는 빨간 깡패 죽으셨네.
뒤에 그거 오는데 왜.
<laughs>
다 엇보여요.
후후 안 불어.
나 뭐 스킬이 없는데?
노플, 노플, 노플. 아, 저때 한다고? 다 죽는다고?
아, 씨, 풀 Q가 안 됐다. 플래시를 피했어야 돼.
저때 죽는다. 아, 양념균!
야발. 플래시를 못 피했어.
내절 오졌다.
뒤에 애들 좀 있다 근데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할 거예요, 말 거예요?
해도 돼 해도 돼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얼어붙
써주세요. 제가 그렇게.
너무 맛있고
이 새끼 구경해, 씨.
너무 달고. 선생님 어디 계세요?
Top? Top이나 mid?
음.
다 하자고?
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? 다 피 많아서.
컨디션 괜찮은데? 어? 그레이브즈 형님?
진, 진. 노플이야.
너가 잡아야 되는데?
난 뭐가 없어.
아, 공공! 아, 갈려 나갔어. 얘 궁 없어, 우리. 우리. 뭔데, 이거?
풀릴 때 때문에 풀려요.
뭐야.
어, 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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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
얘 박았는데?
몸 대줄게, 몸 대줄게.
Nice, nice.
야, 니 원딜 없어, 임마.
화이팅, 화이팅. 난 장비 좀 바꿔야겠어.
우리 원딜 각성했네. 뭐야, 이거.
삼 초 가끔 안
최강!
에이스. 야, 이거 싸움 끝나잖아.
끝나버렸나?
선생님, 안녕하세요.
덕? 덕?
선생님, 뭔데 이렇게 계시는데요?
덕?
핑 시간 드리겠습니다.
가자.
힐링 타임.
오케이. 길 뻥튀기. 아!
힐링 타임조차 활용을 못한다고.
잠깐만.
다 죽었다 이거. 깨져!
딱.